자지. 자자, 한숨.
아니야.
왜?
이거 먹고, 그 다음에 푹 자고, 다음에 일어나서 바로 책이고, 그 다음에 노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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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그냥 놀자. 뭐, 책은 뭐하러 보는데. 그냥 놀면 좋지.
너, 내 꿈이 이렇게 해서 책을 보자. 머리를 하는 책을 보게.
아니, 책을 볼 필요가 없지. 재미도 없는데 뭐하러 봐. 그냥 놀면 노는 게 더 재밌는데.
책. 우리 집에 얼마나 재밌는 책이 넘쳐나는데요.
어디 있어? 재밌는 책이 없더만. 그냥 자자.
여기 이거 재밌고,
그냥 꿈 안 이루면 되잖아, 상혁아. 자자, 그냥. 놀고.
여기도 재밌는 책. 저 안방 안에도 재밌는 책.
아니, 꿈 이룰 필요 없잖아. 그냥 편안하게 살면 되지. 놀고 먹고.
아,
왜?
꿀 이럴 거예요.
아이, 깜짝이야. 귀 아파. 꿈이 뭔데? 뭘 이룰 건데?
꿈.
무슨 꿈을 이루는데?
조종사 로봇 빠빠.
그걸 어떻게 해, 그거를. 그냥 놀자니까.
책 읽고 그러면 비행기를 만드는 법
응, 응,
어떻게 만드느냐 그거를 알 수 있잖아요.
응. 응. 비행기 만드는 법 알아서 뭐하게. 그냥 자자니까.
그래서 비행기 만들어서 자기가 조종하면 되지 뭐.
조종은 뭐하러 그냥 돈 주고 비행기 타면 되지.
사람들
그냥 다른 비행기.
사람들 태우고 먼 먼 곳으로 여행할 거예요.
응. 응. 여행하고 싶어?
여, 여행할 사람들을 태우고 갈 거예요.
아유, 그냥 뭐 다른 비행기 타면 되지. 네가 꼭 조종을 해야 돼.
응.
왜?
조종사가 되면 얼마나 좋은데. 사람들에게 받는 돈도 많고, 그러면 부자가 되고, 그럼 그 모은 돈들로 로봇 파, 로봇 만들 제품 사고 그래야지 뭐.
그 돈 벌어서 뭐? 부자 돼서 뭐하게? 음. 로봇 제품을 뭐하러 사? 부품을 뭐하러 사?
로봇을 만들어서 로봇을 만들게, 사람을 도와주는 로봇 만들게.
사람 도와주는 로봇은 뭐하러 만들어? 그냥 놀지.
그러면 사람들이 나한테 고맙다고 돈을 내겠지.
응.
그럼 또 비행기 할 부품들 사서 또 비행기를 만들고 그래야지 뭐.
아우, 부품 만들어서 또 뭐하게, 비행기 부품은.
만들어서 비행기로 만들어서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네 비행기에 타라고 하면 되겠지 뭐.
다른 비행기 타면 되지 뭐하러 조종해. 아유, 그냥 편하게 살자.
아우, 편하게 살면 뭐해?
응? 편하게 살면 뭐하긴 공부 안 해도 되고 책도 안 봐도 되고 그냥 맨날 놀고 그러면 되잖아. 왜?
아니야.
왜?
난 꼭 꿈을 이룰 거라니까.
아, 좀 살살 말해주면 안 될까?
엄마가 다 반대하잖아.
반대 안 해, 나. 네 꿈 이루어. 네 꿈 응원해. 이루어.
엄마, 그러면 이 밥 다 먹고 뭐해요?
응? 응.
국 자고 일어나서 뭐해요?
자자. 자, 놀자.
아니,
응?
놀고 뭐해요?
또 놀자.
아니, 책 읽어야지!
아우, 귀 아파라.